안녕하세요. 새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룡은 약 2억 3천만 년 전에 지구에 출현한 선사 시대 동물입니다. 그들은 1억 6천만 년 이상 동안 지구를 지배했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이 땅을 배회한 가장 무서운 포식자 중 하나였습니다. 오늘은 가장 위험한 공룡 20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처음 사용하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20번. 테리지노사우루스는 1948년 몽골 탐험대에 의해 현재 고비 사막의 네메그트 지층에서 처음 발견되었습니다. 이 공룡들은 약 7천만 년 전인 백악기 후기에 아시아에 살았다고 전해졌습니다. 속은 낫과 같은 모양을 부여한 거대한 손발톱을 포함하여 몇 개의 뼈에서만 알려져 있습니다. 이 공룡의 길이는 약 10m, 높이는 5m, 무게가 7톤이 넘을 정도로 거대했다고 합니다. 이 생물에 관한 모든 것은 기계처럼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부리와 같은 입과 먹이 가공을 위한 넓은 몸을 가진 느리게 움직이고 목이 긴 초식동물이었습니다. 앞다리는 특히 튼튼했고 발톱이 달린 3개의 손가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발톱은 길쭉하고 끝부분에서만 상당한 곡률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테리지노사우루스는 육상 동물 중 가장 긴 손발톱을 가지고 있었는데 길이가 1m가 넘었다고 합니다. 뒷다리는 첫 번째 발가락이 초보적인 발톱으로 축소된 다른 수각류 그룹과 달리 기능적으로 무게를 지탱하는 4개의 발가락으로 끝났다고 합니다. 19번. 안킬로사우루스는 북아메리카 서부에서 약 6,800만 년에서 6,600만 년 전인 백악기 후기에 살았던 갑옷 공룡의 속입니다. 이 공룡 역시 거대했지만 길이가 10m, 높이 1.8m로 더 짧고 넓었습니다. 안킬로사우루스는 등과 옆구리에 뼈판으로 중무장을 하고 있어 매우 잘 보호된 초식동물이었습니다. 또한 포식자에 대한 방어에 사용할 수 있는 곤봉 모양의 꼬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안킬로사우루스는 저지대 식물을 먹는 사족보행 동물이었습니다. 이 공룡의 화석은 북아메리카의 지질학적 지층에서 발견되었으며 가장 완전한 골격 중 일부는 앨버타와 몬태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무시무시한 외모에도 불구하고 안킬로사우루스는 크기와 강력한 갑옷으로 인해 천적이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18번. 7100만 년에서 6900만 년 전 사이 백악기 후기에 카르노타우루스가 남아메리카를 돌아다녔습니다. 이것은 길이가 약 8m이고 무게가 약 1000kg인 이족보행 포식자였습니다. 이름은 근육질의 체격과 눈 위의 짧은 뿔 때문에 육식 황소를 의미합니다. 카르노타우루스는 친척에 비해 독특하고 무겁고 넓은 두개골을 가지고 있었고 손가락이 두 개뿐인 매우 작은 팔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카르노타우루스는 무거운 갑옷과 강력한 물기 외에도 매우 공격적인 행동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를 포함한 다른 수각류와 싸우려는 의지로도 유명했습니다. 공룡의 두개골은 다른 공룡과의 정면 충돌에 힘을 견딜 수 있도록 구조적으로 강화되었죠. 사나운 포식자라는 명성에도 불구하고 일부 과학자들은 카르노타우루스가 적극적인 사냥꾼이라기보다는 청소부에 더 가까웠다고 말했습니다.
17번. 같은 문장에서 절대 듣고 싶지 않은 두 단어, 특히 주변의 다른 종을 위해 공룡과 독이 있습니다. 시노르니토사우루스는 백악기 초기에 지금의 중국에 살았습니다. 화석은 랴오닝성의 이셴지층에서 발견되었죠. 길이가 약 1m이고 무게가 1kg인 작은 공룡이었습니다. 이것은 깃털과 가벼운 골격을 포함하여 몇 가지 새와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의 독특한 특징은 두개골 뒤쪽에 특별한 이빨과 독샘에 있는 독이 있다고 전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의 독은 뱀의 독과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었을 수 있으며 독에 중독된 먹이를 즉시 죽이지 않고 쇼크 상태에 빠뜨렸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공룡에서 독이 사냥 무기로 사용된 가장 초기에 알려진 사례 중 하나입니다. 또한 이 공룡은 비정상적으로 긴 팔과 유연한 손목을 가지고 있어 먹이를 독특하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 새처럼 생긴 독이 있는 생물 중 하나가 긴 팔을 뻗고 있는 모습은 다른 공룡들이 밤에 잠을 못 자게 했을 것입니다. 16번. 길이가 약 8m인 기간토랩터는 알려진 공룡 중 가장 큰 난생 공룡이며 그룹의 다른 구성원보다 몇 배나 컸습니다. 거대한 도둑으로도 알려진 기간토랩터는 약 7100만 년에서 6500만 년 전인 중국의 백악기 후기에 살았던 멸종된 공룡입니다. 큰 크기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깃털이 달린 몸체를 가졌을 가능성이 높으며 긴 다리와 날씬한 체격을 가진 빠른 달리기 선수였습니다. 이것은 이 시대의 가장 위험한 공룡 중 하나였지만 아마 식물과 동물의 재료를 모두 먹는 잡식성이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한 몇 가지 증거는 부리와 턱뼈 모양에서 나오며 이는 과일과 씨앗과 같은 질긴 식물 재료뿐만 아니라 도마뱀과 포유류와 같은 작은 동물도 먹을 수 있음을 나타냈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기간토랩터가 현대의 새들과 비슷하게 무리를 지어 살았고 심지어 새끼를 돌보았을 수도 있다고 믿습니다. 15번. 스테고사우루스는 호두 크기의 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장 멍청한 공룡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뇌는 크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몸은 컸고 그것을 보상하기에 충분한 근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스테고사우루스는 약 1억 5,500만 년에서 1억 5천만 년 전인 쥐라기 후기에 살았던 초식 공룡입니다. 등을 따라 독특한 직립판과 꼬리의 스파이크가 특징입니다. 이 판은 동물의 체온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평균 길이가 9m이고 무게가 최대 5톤인 큰 크기에도 불구하고 스테고사우루스는 비교적 느리게 움직이는 공룡으로 여겨집니다. 포식자를 만나면 뾰족한 꼬리를 사용하여 자신을 방어하죠. 스테고사우루스는 또한 19세기 후반 미국 서부에서 화석이 발견된 과학자들에 의해 발견되고 명명된 최초의 공룡 중 하나로 유명합니다. 가장 잘 알려진 공룡 중 하나이지만 이 생물에 대해서는 여전히 과학자들에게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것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판의 기능과 배열은 그 목적을 설명하려는 다양한 가설과 함께 계속해서 논쟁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스테고사우루스의 행동, 번식 및 사회생활에 대해서는 아직 알려지지 않은 것이 많습니다.
14번. 이 공룡이 유난히 위협적으로 보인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정말 그랬기 때문입니다. 첫째, 그 이름은 상어에 파생됩니다. 둘째, 길이가 1.42m에서 1.63m 사이인 거대한 두개골로 유명하므로 몸의 나머지 부분이 어떻게 생겼는지 상상해 보십시오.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는 북아프리카 백악기 후기에 세노마니아 단계에 살았던 대형 육식공룡의 속입니다. 이것은 가장 길고 무거운 육식공룡 중 하나였으며 무게는 약 6에서 15톤이고 길이는 13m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무리를 지어 사냥했을 가능성이 있는 강력한 사냥꾼이었던 것으로 추정되며 거대한 용각류 공룡을 잡아먹기도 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13번. 당신은 약 2억 2800만 년에서 2억 100만 년 전에 살았던 것으로 추정되는 가장 오래된 공룡 속 중 하나를 보고 있습니다. 이것의 첫 번째 화석은 1881년 지질학자 에드워드 드링커 콥에 의해 발견되었으며 또한 설명된 최초의 공룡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코엘로피시스는 미국 남서부의 트라이아스기 후기에 살았던 수각류 공룡종입니다. 이것의 길이는 최대 3m에 달할 수 있고 작고 날씬한 몸체의 이족 보행 육식동물이었다고 합니다. 길고 가느다란 뒷다리와 세 손가락이 있는 짧은 팔로 유명하죠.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빠르고 민첩한 주자로 여겨졌습니다. 매우 사회적인 공룡으로서 이것은 큰 무리를 지어 살았을 가능성이 높고 부모의 보살핌과 같은 사회적 행동을 보였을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더 큰 먹이를 제압하기 위해 무리를 지어 사냥했을 수도 있습니다. 코엘로피시스는 또한 뉴멕시코의 단일 퇴적물에서 수천 개의 표본이 발견된 지금까지 발견된 가장 풍부한 척추 화석 중 하나이기 때문에 주목할 만합니다. 12번. 주라기 공원은 이 다음 공룡에 대해 두 가지를 잘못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주라기 공원 프랜차이즈에서 작고 독이 있는 공룡으로 묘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딜로포사우루스는 실제로 훨씬 더 크고 강력한 포식자였습니다. 또한 비명을 지르거나 독을 뱉지 않았습니다. 딜로포사우루스는 두개골에 있는 두 개의 얇은 볏에서 이름을 얻었는데 일부 과학자들은 잠재적인 짝에게 깊은 인상을 주거나 경쟁자를 위협하는 데 사용되었다고 믿습니다. 이 공룡은 자신보다 훨씬 큰 먹이를 쓰러뜨릴 수 있는 날카로운 이빨과 강력한 턱을 가진 숙련된 사냥꾼으로 간주됩니다. 널리 알려져 있듯 주름 도마뱀과 같은 목주름으로 묘사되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 이 기능이 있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최근의 화석 증거는 딜로포사우루스가 다른 공룡을 사냥할 수 있었음을 시사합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시속 48km의 속도에 도달할 수 있어 당시 가장 빠른 포식자 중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딜로포사우루스는 톱니 모양의 이빨을 가지고 있어 먹이에게 깊고 치명적인 상처를 입힐 수 있었습니다.
11번. 마중가사우루스는 20세기 초에 공룡의 첫 번째 화석이 발견된 마다가스카르의 마하장가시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수각류 공룡 중에서도 독특한데 옆으로 움직일 수 있는 아래턱을 가지고 있어 먹이를 더 효과적으로 씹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마중가사우루스는 고기뿐만 아니라 다른 공룡의 뼈도 먹었다고 믿어지기 때문에 독특한 치아 특징과 식인종 공룡으로 유명합니다. 이 공룡의 정확한 행동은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다양한 환경에서 생존할 수 있는 적응력이 뛰어난 사냥꾼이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것은 또한 집단으로 살고 협동사냥과 같은 행동에 참여한다는 증거가 있기 때문에 사회적 공룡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일부 마중가사우루스 화석에서 물린 자국의 증거를 발견했는데 이는 마중가사우루스가 다른 포식자의 공격을 받았거나 심지어 같은 종의 다른 구성원과 싸움을 벌였을 수도 있음을 시사합니다. 10번. 유타랩터는 약 1억 2,500만 년 전 백악기 말에 모든 공룡을 멸종시킨 대멸종이 일어나기 훨씬 전에 지구를 돌아다녔습니다. 낫 모양의 발톱 길이가 최대 23cm에 달하는 우타랩터는 가장 크고 무시무시한 공룡 중 하나입니다. 유타랩터의 첫 번째 화석은 1990년대 초 유타에서 발견되었으며 공룡은 발견된 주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그 크기에도 불구하고 우타랩터는 시속 45km의 속도로 달릴 수 있는 빠르고 민첩한 공룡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우타랩터가 무리를 지어 사냥했으며 현대의 매나 늑대와 비슷한 전술을 사용하여 자신보다 훨씬 더 큰 먹이를 제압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낫 모양의 발톱을 회전시켜 먹이를 더 잘 잡을 수 있는데 꽤 무섭게 들리지 않습니까? 9번. 마푸사우루스라는 이름은 이 공룡의 첫 번째 화석이 발견된 아르헨티나 원주민 마푸체족의 언어로 지구 도마뱀을 의미합니다. 길이가 12m가 넘고 무게가 8,000kg 이상인 마푸사우루스는 백악기 후기의 가장 큰 포식자 중 하나였습니다. 마푸사우루스는 무리를 지어 사냥했는데 그 크기와 힘으로 고대 남아메리카의 평원을 배회하던 가장 큰 공룡들조차 제압했습니다. 거대한 크기에도 불구하고 마푸사우루스는 최대 시속 32km의 속도로 달릴 수 있어 빠르고 치명적인 포식자였습니다. 많은 육식 공룡과 마찬가지로 입에는 면도날처럼 날카로운 이빨이 가득했으며 먹이를 먹기 전에 찢어버리는 데 사용했습니다. 과학자들에 따르면 마푸사우루스는 지금까지 발견된 가장 큰 육식 공룡 중 하나입니다. 생태계에서 가장 지배적인 포식자였을지 모르지만 이 지역에는 다른 대형 육식 동물들이 많았습니다. 나중에 논의할 기가노토사우루스와 함께 마푸사우루스의 유적은 백악기 후기의 대형 초식 동물의 지배적인 그룹인 티타노사우루스의 가장 오래된 증거일 수 있습니다.
8번. 디플로도쿠스는 지금까지 존재했던 가장 큰 공룡 중 하나로 길이가 약 27m이고 무게가 15,000kg이 넘습니다. 디플로도쿠스의 골격은 볼 조인트로 연결된 일련의 길쭉한 목 척추뼈를 특징으로 동물이 다양한 방식으로 목을 구부릴 수 있도록 합니다. 몸 크기에 비해 머리는 비교적 작았지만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어 식물을 먹었다고 합니다. 긴 목 외에도 디플로도쿠스는 채찍 같은 꼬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꼬리는 포식자를 막거나 과시나 의사소통의 한 형태로 큰 갈라지는 소리를 내는 데 사용했을 수 있습니다. 이 초식 공룡은 무리를 지어 살았으며 그들이 살았던 쥐라기 후기 숲 시스템에서 자란 양치류와 다른 작은 식물을 먹었을 것입니다. 디플로도쿠스가 무리를 지어 이주했을 수 있음을 시사하는 증거가 있으며 서식지의 다른 부분에서 다른 먹이 공급원을 이용하기 위해 계절에 따라 이동했다고 합니다. 7번. 타르보사우루스는 약 7천만 년 전 백악기 후기에 아시아에 살았던 티라노사우루스의 공룡 일종입니다. 북아메리카의 친척인 티라노사우루스와 마찬가지로 타르보사우루스는 길이가 약 12m에 달하고 무게가 최대 6톤에 달하는 대형 육식동물이었습니다. 타르보사우루스의 화석은 몽골, 중국, 러시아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타르보사우루스는 최상위 포식자였으며 크고 무거운 머리에 두꺼운 턱과 뼈를 자르는 톱니 모양의 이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백악기가 끝날 때까지 살았던 마지막 생존 티라노사우루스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다른 티라노사우루스류와 마찬가지로 작은 앞다리를 가지고 있었고 주로 먹이를 잡는 데 사용되는 두 손가락이 있었습니다. 타르보사우루스의 가장 가까운 살아있는 친척은 새이며 실제로 일부 공룡 화석에서 발견되는 고관절과 깃털의 구조와 같이 두 그룹 사이에는 많은 유사점이 있습니다. 타르보사우루스 개체의 성장 속도에 대한 연구는 악어나 다른 대형 포유류와 같은 비슷한 크기의 다른 동물들보다 훨씬 빠르게 성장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6번. 주라기월드 영화에서 벨로시랩터를 이미 알아볼 수 있지만 실제 생활에서 이 칠면조 크기의 공룡은 약간 달랐습니다. 현대의 늑대와 마찬가지로 벨로시랩터는 더 큰 먹이를 제압하기 위해 무리를 지어 사냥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벨로시랩터는 가늘고 길쭉한 주둥이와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둥이를 사용하여 먹이를 깊이 물어뜯어 순식간에 죽였다고 합니다. 벨로시랩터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각 발의 두 번째 발가락에 있는 큰 발톱으로 먹이를 베고 찌르는 데 사용되었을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벨로시랩터는 깃털로 덮여 있었는데 이는 단열재와 비행을 돕는 등 다양한 기능을 수행했을 것입니다. 이 무시무시한 무리는 백악기 후기에 지금의 중국과 몽골 지역에 살았으며 다른 유명한 공룡들과 공존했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벨로시랩터가 다른 공룡보다 조류와 더 밀접한 관련이 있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5번. 어두운 골목에서 절대 만나고 싶지 않은 공룡이 한 마리 있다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잊어버리십시오. 알로사우루스는 매우 공격적인 공룡으로 나무 껍질보다 물기가 더 심했고 불쾌한 성격을 뒷받침할 수 있는 충분한 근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부 소식통은 알로사우루스가 얕은 물에서 수영하거나 헤엄칠 수 있어 이중 위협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약 1억 5,500만 년에서 1억 4,500만 년 전인 쥐라기 후기에 살았던 두 다리를 가진 큰 육식동물이었습니다. 길이는 최대 10.7m에 달할 수 있으며 무게는 5,000kg이라고 합니다. 또한 강력한 턱, 큰 발톱, 날카로운 이빨이 특징이었습니다. 알로사우루스는 당대의 최상의 포식자 중 하나였지만 다른 대형 공룡의 사체도 청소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알로사우루스 척추뼈의 속이 빈 모양은 수각류 중에서도 독특하며 척추의 무게를 줄이는 동시에 추가적인 힘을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수 있습니다. 알로사우루스가 종종 내 전투에 참여했다는 증거도 있는데 일부 개체는 전투 상처와 일치하는 치유된 부상의 징후를 보입니다. 알로사우루스는 스테고사우루스와 같은 대형 초식 공룡을 사냥했을 가능성이 높지만 정말 배가 고프면 작은 동물을 잡아먹었을 수도 있습니다. 4번. 사우로파가낙스는 쥐라기 후기에 살았던 큰 공룡으로 현재 미국 오클라호마주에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알려진 가장 큰 수각류 공룡 중 하나이며 추정에 따르면 길이가 12에서 14m에 달하고 무게는 약 3에서 4톤에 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의 이름은 도마뱀을 먹는 주인을 의미하며 다양한 대형 공룡과 다른 먹이를 먹는 강력한 육식 본성을 반영합니다. 이것의 행동에 대해서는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큰 먹이를 제압하기 위해 무리를 지어 사냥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은 매우 강력한 물기를 가지고 있었고 친척인 알로사우루스보다 더 강했습니다. 이것은 뼈를 으깨는 데 적합한 튼튼하고 숟가락 모양의 이빨과 큰 턱 근육을 위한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는 깊고 넓은 두개골의 존재로 인해 시사됩니다. 추정치에 따르면 평방센티미터당 1800kg의 물린 힘을 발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위풍당당한 크기와 인상적인 공격 능력에도 불구하고 사우로파가낙스는 쥐라기 후기의 먹이 사슬의 꼭대기에 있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다른 대형 육식 공룡과 서식지를 공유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3번. 스피노사우루스는 현재 북아프리카의 백악기 후기에 살았던 대형 육식 공룡입니다. 이것은 15에서 18m 길이와 약 6에서 7톤의 무게로 추정되며 당시 알려진 가장 큰 육식 공룡 중 하나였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는 등에 돛과 같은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는데 피부나 깃털로 덮인 길쭉한 가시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의 등에 있는 돛은 체온을 조절하고 수영의 효율성을 높이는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원뿔 모양의 이빨을 가진 악어처럼 긴 턱을 가지고 있어 먹이를 잡고 구멍을 뚫는 데 적합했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의 일부 화석은 이것이 반수생 동물이었고 물고기나 다른 수생 먹이를 사냥하면서 물에서 상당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는 그 자체로 강력한 포식자였지만 다른 대형 포식자들과 공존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2번. 기가노토사우루스는 약 9,900만 년에서 9,500만 년 전인 백악기 후기에 초기 세노마니아기에 살았습니다. 기가노토사우루스라는 이름은 거대한 남부 도마뱀을 의미합니다. 이 공룡의 크기에 대한 추정치는 지금까지 발견된 유골의 불완전성으로 인해 다양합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보다 컸다고 제안하는 반면 다른 연구자들은 거의 같은 크기였다고 생각합니다. 동물의 가장 완전한 추정치는 길이가 12에서 13m이고 무게는 6에서 8톤 정도라고 합니다. 독특한 두개골, 눈 앞에 벽 같은 능선, 아래를 향한 턱 부분을 가진 기가노토사우루스는 매우 위협적이었다고 합니다. 이빨은 옆으로 눌려 있었고 톱니가 있었죠. 이것은 또한 빠른 성장을 가능하게 한 온열성의 한 형태인 동상간성이었다고 믿어집니다. 또한 빠르게 턱을 닫고 강력한 물기를 전달하여 먹이를 잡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공룡의 독특한 턱은 먹이를 물 때 스트레스에 저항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1번. 이미 짐작하셨겠지만 티라노사우루스 렉스가 이 목록에서 첫 번째 자리를 차지합니다. 티라노사우루스는 약 6,800만 년에서 6,600만 년 전에 백악기 후기에 살았습니다. 모든 공룡을 멸종시킨 대멸종 사건 이전에 존재했던 마지막 공룡종 중 하나였습니다. 최대 12m의 추정 몸 길이와 약 9톤의 무게를 가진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는 지금까지 살았던 가장 큰 육식 공룡 중 하나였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측정된 가장 강력한 물기를 가진 동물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공격 능력 측면에서 티렉스는 고기와 뼈를 자르기 위한 톱니 모양의 칼날을 포함하여 다양한 특수 이빨을 가지고 있는 거대한 두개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의 팔은 짧았고 오랫동안 과학자들 사이에서 논쟁의 대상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팔이 너무 작아서 어떤 식으로든 유용하지 않았다고 믿는 반면 다른 어떤 사람들은 팔이 균형을 잡거나 동물이 누운 자세에서 일어나는 데 사용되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라는 이름은 폭군 도마뱀 왕을 의미하며 그러한 무시무시한 포식자에 어울리는 이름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신은 공룡이 되살아났으면 좋겠나요? 댓글을 알려주세요. 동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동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에서 동영상을 클릭하거나 채널을 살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뵙겠습니다.